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어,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 기업 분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는 우리가 직업 그리고 직무 분석에 대해서 그 하나하나 그 분석을 하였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그 직업이나 직무에 관련해서 철저하게 직무 분석을 통해서 그 나의 특성과 어, 비교해서 내가 어떤 어, 특성이 직무를 잘 수행할 수 있는지를 어, 분석을 했다고 하면, 자, 이번에는 기업 분석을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업 분석은 그 회사에 대한 관심도도 어, 관심도에 대해서 그 임원들이 관심이 있고, 어, 그리고 또 이 기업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그 지원 동기라든지 어, 이런 것을 우리가 쓸 수가 어, 있습니다. 기업 분석은 어, 크게 우리가 두 가지 목적으로 하죠. 첫 번째는 어, 내가 그 기업에 들어가면 그 기업이 얼마나 성장 가능한가에 대한 기업의 성장 가능성과, 두 번째는 어, 본인이 그 기업을 들어가기 위해서 취업 어, 역량에 활용하기 위해서 어, 분석을 하는 것이죠. 어, 그래서 그 기업 분석은 크게 첫 번째, 기업의 기본 정보를 파악하는 것이죠. 어, 기업 명이라든지 대표가 누구고 언제 설립했으며 기업의 형태는 어떻게 되는지, 뭐 주식회사인지 한명 합자인지, 또 계열사가 어, 몇 군, 몇 개나 있는지, 홈페이지 주소 이런 것들은 이제 기본 정보를 파악하고, 그리고 기업의 개요를 분석하는데 개요는 역시 이제 회사의 연혁이죠. 그리고 이제 매출 정보, 얼마나 매출이 되는지, 직원 현황, 뭐 조직도, 또 글로벌 네트워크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는지 이런 것을 우리가 살펴볼 필요가 있겠고, 세 번째로는 기업의 경영 철학과 이념의 분석이죠. 그래서 회사에 대한 윤리 강령이라든지 인재상이라든지 핵심 가치, 미션, 비전 등이 있죠. 사실은 요 세 번째 거 요것을 우리가 눈여겨 볼 필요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는 기업의 어떤 인재상이 있고, 요것이 이제 공통 역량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그 인재상에 맞는 어, 사람이 돼야 되겠죠. 그 핵심 가치는 어떤 가치를 가지고 있는지 나의 어떤 가치관과 한번 확인해 볼 필요가 있겠고, 어, 어떤 비전, 미션이냐 비전이 있는지를 살펴봤을 때 아, 내가 그 회사의 어떤 미션과 비전을 수행할 수 있는 어, 능력이 있는가 라는 것을 우리가 어, 파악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어, 사업 영역 분석으로서 시장 점유율, 주요 제품이 무엇인지, 경쟁사의 관계, 사업 전략, 또 투자 계약, 투자 계획, 또 스왑 분석 등이 있는 것이죠.
어, 그리고 뭐 직무, 직무에 대한 내용과 그리고 인사제도 분석을 통해서 어, 회사의 주요 직무가 무엇이고 직원 복지는 어떻게 되고 인사제도, 경력개발제도, 채용 절차 및 분야. 자, 여기서 우리가 완전 어, 직원 복지라든지 인사제도라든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만 알고 있지, 이것을 직원 복지에 대해서 어, 다짜고짜 이야기를 하면은 어, 뭐 위에 분들은 그렇게 좋은 인상은 갖지 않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직원 복지가 이렇게 좋으니 내가 들어가야 되겠다, 본인에 대한 그러한 그 결정사항으로만 어, 생각해 주시기 바라고, 아, 그리고 채용 절차 및 채용 절차를 자세히 알아야 여러분들이 그 채용 절차에 맞게끔 어, 준비를 할 수가 있는 거겠죠. 자, 그리고 어, 현재 기업 경쟁력보다는 미래의 발전 가능성을, 어, 가능성과 또 직무를 고려하는 것이 어, 좋다. 현재 잘 나가는 기업이 또 그 잘 안 나갈 수도 있고, 미래에는 또 지금의 어떤 어렵지만은 미래에 굉장히 어, 성장 가능한 회사도 어, 많으니까 이러한 어, 기업을 분석할 때는 그 산업 어떤 전반에 관련된 그러한 환경적인 측면도 어, 고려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럼 기업 분석 방법을 한번 어, 살펴보면은, 물론 어, 기업 분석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겠죠. 어, 굉장히 다양하고 그 범위도 광범위하지만, 어, 그렇지만 이제 우리가 취업에 필요한 내용 중심으로 한번 기업 분석을 어, 알아보고 그 밖에 기업 분석 사이트를 어, 소개하고자 합니다. 자, 첫 번째 기업 분석 시 고려할 사항은 환경 분석 단계죠. 그래서 내가 하고자 가려고 하는, 희망하는 그 산업 전체의 어떤 그 시장 여건이라든지 그 산업 전체의 어떤 전망이라든지 이런 것을 좀 파악하는 것이 중요하고, 두 번째는 이제 내가 실제로 그 분야의, 그 산업 분야의 한 기업에 어, 관심을 갖고 있을 때 어, 그 기업에 대한 분석 단계죠. 그래서 그 기업의 어떤 경쟁사라든지 어, 어떤 사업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제 분석을 하는 것이고, 어, 세 번째로는 이제 판단 단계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스왓 분석을 통해서 한번 전략 방향을 설정하는 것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표 오 다시 일과 같이 기업 검색 고려사항과 주요 정보원을 살펴보면은, 자, 첫 번째는 이제 환경 분석 단계다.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업계 동향 트렌드 보고서를 검색하면 어, 유익하게 어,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구글에서 어, 파일 타입 어, 점점 피디에프 그리고 업계를 산업 업계를 치면은 그 관련 산업 보고서가 이제 나와서 그걸 우리가 활용할 수가 있겠다. 어, 이따가 한번 직접 사이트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업 분석 단계는 이제 경쟁사 분석이라든지 기업 분석, 사업 분석, 뭐 제품 서비스 분석, 이러한 그 기업 분석은 금융감, 금융감독원 어, 전자 공시 시스템을 활용하면은 아주 유익한 어, 분석이 되겠습니다. 또는 그 기업의 홈페이지를 검색하는 것도 또 또한 어, 좋은 방법이겠죠. 어, 해당 기업에 잘 돼 있는 기업은 어, 지속 뭐 가능성의 보고서가 이제는 어, 다 내재되어 있습니다. 어, 판단은 전 여러분들이 하는 것이죠. 어, 스왓 분석과 그리고 전략 방향을 설정해서 기업의 강점이라든지 약점, 어, 기회라든지 위험 요소를 분석을 해서 어, 성과를 다각도로 평가하고 앞으로의 어, 본인이 그 희망할 것인지 그 기업을 아니면 지원할 것인지 어떤 그냥 방향을 정하는데 어, 주요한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이제 기업 분석이 되겠습니다. 첫 번째, 환경 분석 단계입니다. 자, 이것은 전 기업의 트렌드와 동향을 알아보기 위해서 그 구글링을 할 때 대부분 보고서가 이제 피디에프 파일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파일, 어, 파일 타입 이렇게 쓰는 것이죠. 그리고 피디에프라고 어, 하고 그 이후에 이제 본인이 검색하고 싶은 산업하고 검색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한번 직접 어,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는 제가 구글에다가 그 파일 타입 어, 점 그리고 피디에프 제약을 알아본 겁니다. 아, 제약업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제 제약업계 나오면은 여기 제약산업 동향 및 전망이 나오죠. 한국기업평가에서 어, 한번 본 건데, 이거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와 같이 제약산업 동향이 전반적인 산업 분석이 이제는 어, 보고서에 의해서 나올 수가 있겠죠. 어, 그래서 앞으로 어, 제약산업의 발전은 어떤지 여러분들이 <coughs> 파악할 수가 있겠다는 것이죠. 뭐 자동차면 자동차 업계, 어, 화학이면 화학, 이렇게 아, 이 보고서의 내용들을 우리가 구글에서 이제는 검색을 해서 이러한 어, 산업 분석을 할 수 있다는 거 우리가 이제는 어, 첫 번째 어, 방법이고, 두 번째는 이제 기업 분석 단계죠. 어, 기업 분석은 우리가 금융감독원에서 제공하는 이 전자 공시 시스템을 이용하면 어떤 기업의 매출, 뭐 재무, 사업, 주주 등의 정보를 열람할 수가 있죠. 그래서 거기에 이제 산업, 사업 보고서라든지 분기, 반기 보고서를 어, 참조하면 되겠다. 자, 이 부분도 한번 어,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에 이제는 이 전자 공시 시스템은 어, 기업에서 그 편집을 해서 이쪽으로 금융감독원에 전송을 하면은 이 그, 아, 전송 파일을 보내면 아, 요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으로 보내면 여기에서 이제 어, 올리는 거죠. 올려서 정보 이용자가 이제는 어, 살펴보는 것이다. 자, 그래서 상장법인 등이 이제 공시 서류를 인터넷으로 제출을 하는 것이죠. 그리고 투자, 투자자 등 이용자는 즉시, 어, 제출 즉시 인터넷을 통해서 조회할 수 있도록 하는 이 종합적 기업 공시 시스템이 어, 다트라고 합니다. 그래서 어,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을 통해서 모바일 에스엔에스로 성장한 다음 카카오를 분석해 보면은 이와 같이 어, 내용이 나오, 나와서 어, 분기 보고서를 살펴보면은 어, 나옵니다. 그러면 한번 어, 이 카카오에서 그 금융감독원 전자공시 시스템을 통해 기업 분석을 하면은 이렇게 회사의 개요, 연혁 쭉 나오죠. 여기에서 우리가 이제 필요한 것들은 회사의 개요를 살펴보면 설립일자, 연혁, 뭐 계열이사 이러한 기본 정보가 이제 어, 볼 수가 있고, 어, 그래서 회사가 속한 산업이라든지 계열사와의 관련성, 또 사업의 내용, 또 재무에 대한 재무에 관한 사항, 뭐 대차대조표, 손익계산서, 현금 흐름표, 또 임원 및 직원들에 관한 사항들도 나오고, 이렇게 크게 네 가지 사항을 확인하면 어, 기업의 정보를 좀 얻을 수가 있다. 자, 한번 어, 전자공시 시스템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약에 여기에 어, 현대자동차를 한번 치면, 쳐보면 자, 그러면 정기 공시를 클릭을 하고, 어, 일 년, 일 년치를 검색을 하면 여기 뭐 주요사항 보고라든지 외부 감사 관련 이 체크하는 거에 따라서 요 밑에 다 조회가 되죠. 자, 일단 정기 공시를 클릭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반기 보고서, 분기 보고서가 있어요. 사업 보고서가. 자, 일단은 전 반기 보고서를 한번 최근 거니까, 어, 클릭을 하게 되면 자, 이런, 어, 시스템이 나오죠. 자, 그래서 이제 회사에 대한 개요, 어, 개요를 클릭하면, 어, 이렇게 이제는 그 회사가 나오고 사업점 명칭, 설립일자, 주소, 예, 쭉 다 나오, 나오죠. 어, 그리고, 어, 주식의 총수라든지 연혁들 이런 것도 이제 볼 수가 있겠고, 또 사업의 내용을, 어, 클릭을 하게 되면, 어, 전, 제조 서비스, 뭐 제품, 주요 제품, 이렇게 이제는 주요 제품들이 이제 나오죠. 그리고 재무 정도를 보려고 하면은 뭐 요약 재무 정보를 보면은 아, 이렇게 간단하게 우리가 이제 살펴볼 수가 있겠고, 또 뭐 임원, 임원진에 대한 내용들, 뭐 임원 및 직원 등의 현황을 보면은 자, 이렇게 이제는 임원들이 좀 나오죠. 예, 그래서, 어, 이 구글에서, 아, 구글, 구글에서는 이제 산업 전체, 전반적인 산업 동향을 보고서를 통해서 피디에프 파일 어떤 보고서를 통해서 협회라든지 이런, 어, 보고서를 통해서 살펴볼 수가 있고, 그 다음에 금융감독원 전자공 시스템에서는 이와 같이 그 해당 기업의, 어, 상황들을 좀 검색할 수가 있습니다. 예, 이런 걸 참고로 하고, 이제 세 번째는 여러분들이, 어, 이건 카카오 분석이고요. 어, 이건 요까지 했고, 자, 세 번째는 이제 스왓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 하시는 거죠. 한번 현대자동차의 기업 분석 사례를 이제 살펴보면은 우리가 취업에 필요한 것들을 살펴보면은 이제 경영 철학이 어떤 철학을 갖고 있느냐, 아, 창의적 사고의 끝없는 도전이다. 그러면은 도전 정신이라고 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하겠죠. 어, 그래서 뭐 학창 시절 동안에 도전했던 경험이 있으면 뭐 이야기 해 보시겠어요? 그런데 내가 도전했던 경험이 없다라고 하면 어떤 그 경영 철학과 인재상에 맞지 않, 않다고 하면은 채용을 하겠어요? 하지 않겠죠.
어, 그렇기 때문에 요 인재상이라는 것은 공통 역량입니다. 직무에 상관없이 어, 현대자동차 직원이라고 하면은 어, 모두 갖춰야 될 공통 역량이 바로 인재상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도전, 글로벌 마인드, 여러분들이 해외 연수라든지 뭐 해외 봉사활동 이런 걸 통해서 어떤 그 글로벌적인 어, 경험을 겪은 것이 있으면 그거를 경험을 찾아서 스토리로 만들고 아, 협력했던 경험, 어떤 열정을 가지고 했던 경험, 우리가 스토리텔링에서 자기 분석을 통해서 어, 흥미 검사에서 우리가 열정을 가진 어, 그러한 경험을 한번 살펴봤죠. 또 창의성을 발휘했던 경험, 어, 이런 것들은 그 내가 들어가려고 하는 기업의 인재상에 대해서는 그 전반적으로 다 어, 어떤 경험과 스토리를 가지고 있어야 유리하다. 어, 이 중에서 어떤 그 경험에 대한 이야기를 물어볼지를 모르죠. 그렇기 때문에 그 여러분들이 어, 이런 내용을 찾아서 경험을 찾아서 조그만 경험이라도 찾아서 잘 스토리로 만들어 내는 것이 어, 굉장히 중요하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구체적인 경험을 찾아 스토리텔링을 어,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각각에 어, 대해서 이제 설명이 나오죠. 도전은 어떤 것이 도전이다. 실패를 두려워, 두려워하지 않는 신념. 여러분들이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고 어떤 일에 과감하게 도전했던 그러한 어, 경험이 있으면 한번 스토리로 어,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글로벌 마인드, 글로벌 상황에 대한 통찰력과 글로벌 네트워크를 화, 활용하여 전문성 개발한 경험, 협력, 뭐 타 조직 존중, 시너지 제고, 타 조직과 방향성 공유, 적극적 협동, 자, 열정, 믿음, 어, 회사와 고객의 업무를 주도적으로 수행, 본인이 끝까지 책임졌던 어, 경험, 어, 창의성, 항상 새로운 시각에서 문제를 바라보고 이런 차, 차, 창의적 사고와 어, 행동 실무에 적용할 수 있는 어, 이런 것이 바로 이제 기업의 인재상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어, 알아야 어, 되겠죠. 자, 아시아나 항공 역시 이제는 어, 경영 이념과 어떤 철학, 비전, 그리고 인재상, 아, 그래서 이러한 그 인재상에 관련된 또는 경영 철학에 관련된 비전과 관련된 이런 거에 대한 구체적인 경험을 찾아서 어, 스토리를 만들어내고, 이 비전이라는 것은 어, 아름다운 기업이 뭔가. 자, 아름다운 기업, 지탄을 받지 않고 약속한 바를 꼭 지키며 건실하고 신뢰, 신뢰죠. 신뢰받는 기업이 바로 아름다운 기업이라는 것이고, 사회적 책임과 기업으로서의 역할을 다하고 사회에 공헌하는 기업. 어, 본인은 어떻게 아름다운 기업을 가꾸기 위해서 어, 기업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있을까? 아, 여러분의 특성을 잘 분석을 하고 그러한 특성으로 인해서 발휘했던 경험을 찾아서 어, 아름다운 기업을 만들기 위한 나만의 어떤 능력이 있다는 것을 어, 이렇게 어필을 할 수 있어야 되겠다라는 것이죠. 아, 저런 비전은 우리가 지원 동기에 활용할 수가 있을 것입니다. 아, 기타 이제 기업 검색 정보 사이트를 보시면 그 한국신용정보 어, 업체별 검색을 하면은 이제 신용평가에 대한 내용이 나오고, 요 카인즈, 아, 카인즈 같은 경우는 전 최근 삼 년치 기사가 검색이 돼서 아, 우리가 취업 준비를 하는데 유용한 사이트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중소기업 현황정보 시스템, 아, 나이스 기업 정보 시스템, 여러분들이 어, 필요에 따라서 검색을 어, 하시는데 요 카인즈는 우리가 어, 꼭 살펴볼 필요가 있겠다는 것이죠. 예, 카인즈를 한번 어, 들어가 보려고 합니다. 자, 여기서 전, 어, 그 기업에 대한 내용을 치면은, 자, 예를 들어서 음, 보령제약을 치면은 어, 보령제약에 대한 내용이 이제는 아, 뉴스 검색 결과가 나오죠. 요 카인즈는 그 이런 뉴스라든지 이런 것을 종합해서 빅데이터로 어, 모아가지고 여기에서 다 아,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보령제약이 어떤 음, 걸 하고 있는지 어, 이렇게 보도 자료에 나왔던 내용들을 우리가 알고 알 수 있기 때문에 어, 이 기업 분석을 하고 기업에 대한 관심도에 대한 면접을 어, 보는데 상당히 유리하다. 어, 역시 뭐 지원 동기 쓰는 거에도 좀 파악할 수가 있는 것이죠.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한번 지금 이제 제약 바이오 기업들이 회사채 발행을 어, 늘, 늘고 있다.
그래서 어, 보령제약이 처음 공모 회사채 시장에 입성한 데 이어 올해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종근당 등의 첫 번, 첫 회사채 발행에 대해 합류했다. 자, 이런, 이런, 이런 내용들도 있고, 또, 전 오리지널 제품과 효과, 아, 이제 이렇게 이런 그 항암제 점유율 어, 일 위에 대한 내용도 어, 나오고, 자, 이와 같이 어, 우리가 요 카인즈에서 최근 삼 년치 기사를 검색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기업, 희망하는 기업을 분석하는데 매우 유용한 사이트. 자, 그러면 우리가 정리를 좀 해보면, 자, 첫 번째, 그 내가 가고자 하는 산업 분석을 할 때 그 구글에 어, 파일 타입, 점점, 어, 피디에프, 어떤 본인이 하고자 하는 산업 전반에 대한 어, 보고서를 통해서 산업의 어떤 환경적인 분석을 하고, 그 다음에 음, 이, 어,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스템에 들어가서 회사의 개요라든지 여러 가지 사업의 내용이라든지, 자, 이런 것, 재무제표라든지 이런 것을 좀 파악할 수가 있겠고, 어, 그리고 카인즈에서 그러한 어, 최근 삼 년치 기사를 검색을 어, 할 수 있으니, 어, 이, 이런 어떤 단계별로 검색을 하게 되면 여러분들이 희망하는 기업을 어느 정도 어, 분석이 어, 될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해당 홈페이지를 한번 들어가 보는 것도 꼭 홈페이지는 들어가야 되겠죠. 자, 여기 오 다시 일에 자신의 희망 기업을 기업 분석을 어, 활용해서 한번 작성해 어, 보자 라고 해놨는데, 어, 자, 이것은 이제 여러분들이 어, 한번, 음, 지금 뭐 어떤 기업을 나는 조사할 것이다 라고 하는 것만 한번 써보시기 바랍니다. 생각을 해서. 아직 뭐 기업에 대해서 그 여러 가지 생각을 하지 않은 학생들이 좀 많을 거예요. 어, 그렇지만은 이 기업을 빨리 정할수록 여러분들이 준비하는 쪽에 시간을 어, 가질 수가 있습니다. 예, 한번 어, 구글로 들어가서 여러분 희망하는 산업에 대해서 한번 검색을 하고, 그리고 이 전자공시 시스템에 들어가서 여러분이 희망 기업에 대해서 어, 분석도 해보고, 그리고 카인즈에 들어가서 최근 삼 년치 기사도 검색을 하고, 그리고 해당 홈페이지에 들어가서 어, 이런 내용들이 이제는 어, 한 사이트에서 다 나올, 나오지를 거의 않죠. 그래서 여러 사이트를 검색을 한 다음에 이러한 어, 희망기업을 어, 분석을 좀 해보면 어, 꼭 하셔야 되는 것이죠. 자, 이제 여기까지가 이제 기업 분석인데요. 그 이제 중간 과제는 그 일 장부터 스토리텔링의 어, 워크시트를 중심으로 해서 요, 어, 오 장까지 희망기업 분석까지 해서 이렇게 표로, 어, 나타내도 되고, 어, 별도로 다른 방법으로 기업을, 기업 분석을 해서, 어, 써도 됩니다. 그래서 그냥 에이포 용지 워드로, 어, 작성을 해서, 어, 제출하시면 되겠습니다. 요거는 그 제가, 음, 공지사항에, 사이버 캠퍼스 공지사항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면 여기까지, 어, 일기 수업을 마칠까 합니다. 어, 자, 그리고 여기 하나 더 이제 스토리텔링을 작성을 하는 것까지 입니다. 그래서 희망기업의 인재상, 어, 목표 핵심 가치 등과 일치하는 개인의 특성이 무엇이고 이러한 특성을 인해서 발휘했던 경험을, 어, 스토리텔링 기법으로 작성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이것은 우리가 지원동기에도 또 일본 자기소개서에도, 어, 활용할 수가 있다라고 하니까, 아, 여기까지 그 중간 과제로, 어, 작성을 해서 그 제출하면 되는데, 요 자세한 것은, 어, 아까 얘기했듯이 사이버 캠퍼스 공지사항에, 어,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